마블, 앤트맨, 블랙 위도우, 이건 누군지 모르겠네요. 블랙 나이트라고 써있는데. 와스프, 아이언맨, 그리고 와, 캡틴아메리카 방패. 비전 생긴 게 너무 무서운데?
아, 너무 빨갛고 너무 펄해.
이거 봐봐요. 캡틴아메리카 방패.
어딨어? 아, 우와, 탐난다. 소뚜껑 하면 간지나겠다.
스톰브레이커, 토르 이번에 새로운 무기. 진짜 갖고 싶은 건 여기 있지.
어떤가?
광선검.
근데 광선이 나온다는 거 이외에 다른 기능은 없는 거지?
공주 시리즈다. 마블도 디즈니 거야. 스타워즈도 디즈니고. 말레키스? 토르, 헐크인데 그 워 헐크. 이거는 헐크의 헐크버스터네. 디즈니 겨울왕국입니다. 디즈니 겨울왕국. 공주 옷들. 엘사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나랑 눈사람 만들래?
진짜 머리.
아, 무섭다. 무섭다 이거. 주방놀이 하는 장난감들이 쭉 있네요, 여긴. 이야, 티라노다, 티라노. 티라노사우루스. 야, 여기는 공룡도 있는데 얼룩말에다가 기린에다가 사슴도 있고 아주 무슨 세계라고 봐야 돼? 여기는 자동차 장난감인 것 같네요. 여기는 트랙 같은 것도 있고. 내가 어렸을 때는 왜 이런 장난감을 갖고 놀지 않았을까? 분명히 나도 장난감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 내가 옛날에 갖고 놀던 장난감은 어, 액션 피규어, 그랑죠, 그랑조를 제일 많이 갖고 놀았던 것 같고, 그리고 다간이라고 알아요? 다간? 다간, 그리고 케이캅스 이런 로봇 장난감 갖고 놀았거든요. 근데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 다 없어졌어요. 다 버린 것 같아요. 내가 버린 것 같진 않고 어디 갔지? 누가 버렸지 이거를? 야, 알씨카인데 문도 열리네 이거는. 각종 공룡들 장난감 있고 이게 다 조종이 가능한 것 같은데 공룡도 조종기로 무선으로 이렇게, 그렇지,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, 또 옛날에 많이 갖고 놀았던 거는 이런 트랙 같은 거 설치해놓고 미니카 장난감들 그런 거 자주 갖고 놀았었는데 이건 다 미니어처네요. 미니어처.
꼭 군부대 안 같다, 군부대. 여러분들 군부대 가면은 군부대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여기 생활관 일, 생활관 이, 저 앞에 사열대. 사실은 저게 사열대가 아니고 기차 정류장이겠죠? 무슨 발전소인가 봐요, 여기. 카트라이더. 이거 해봐도 되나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지금 현재 작동하는 게
아, 그거구나. 아, 네.
혹시 다른 거 있어요?
네? 아니, 그, 요거 한번 해볼게요, 요거. 오. 오. 오, 힘 좋아, 힘 좋아, 힘 좋아, 힘 좋아. 아이고. 다시 한번, 그거. 아, 그렇지. 아, 재밌다, 이거. 오, 오.
우리 옥상에서 하자.
아우, 아우, 재밌네.
아, 드론도 있구나.
음. 원래 우리가 오늘 그 고양시 꽃 박람회?
응. 거기서 촬영을 하려고 갔는데
거기를 갔는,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도착하면 비가 막 소나기, 소나기가 막 떨어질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일정을 급하게 변경해서 여기 스타필드에 놀러 왔죠. 인어공 주미미 미미 실바니안 있다.
아까 한참 보고 왔지.
실바니안.
이 위에는 쪼꼬미들. 아, 이거 사고 싶다. 귀여워. 빌리지 케이크샵.
빌리지 케이크샵.
우와, 이 밖에 있는 것까지 다 포함인가? 아니구나. <laughs> 근데 확실히 일본에서보다 상품이 다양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작년에 사왔던 백화점 세트가 있는데 이거 지금 젤라또 샵을 맨 위에다가 얹을 수 있게 아까 사진 봤었는데 어 이렇게 합체할 수 있는 그림. 위에 건 있으니까 아래 것만 사면 합체해서 할 수 있어요.
보면은 이 초콜릿 토끼 이 층 집 이런 건 이런 건 없지 않아?
응. 아까 저쪽에 전시돼 있던 거 요거.
음.
아, 삼만 천팔백 원이었구나.
타운 바이올린 콘서트라고 하는데 이 토끼들이 연주회를 하고 있는데 연주하는 토끼들 사이에 이거는 토끼가 아닌 이상한 원숭인가?
음.
사자인가?
어, 아, 저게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아마 사자인 것 같은데? 여기 다른, 다른 동물들도 많이 있어요.
너 정체가 뭐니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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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냄새. 이곳에서 실바, 실바니안 타운을 한눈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회전문 백화점 안으로 go! 타운의 거리를 환하게 밝혀줘요. 셰프님이 만든 가장 크고 스페셜한 실바니안 삼 단 케이크. 내가 바로 곰셰프라고. 여기는 달콤한 도너츠샵이에요.
캠핑카도 있고, 그냥 밴도 있고.
음.
이거 봐, 열기구. <laughs> 공중에 붙, 뛰어났어.
실바니안 패밀리가 바닷가에서 재밌게 놀고 있네요. 부럽다 젠장. 씨. 나도 놀고 싶다. 이 보물선에는 과연 보물이 들어있을 것인가? 응, 없어. Sweet dessert shop 맛있는 거 파나? 오믈렛도 있네요. 오믈렛 맛있는 거 인정? 응, 인정. 그래서 고양 스타필드의 킹, 토이 킹덤에 놀러 오게 됐는데 뭐 생각보다 볼 거가 되게 많네.
응. 여기 뭐지? 닫는 시간이 좀 더 늦은 시간이었으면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.
음. 뉴 초콜릿 토끼 이 층 집, 호두 다람쥐 가족의 불이 들어오는 이 층 집, 불이 들어오는 이 층 집. 이게 열리는 거네.
어?
이렇게 닫히고 열리는 거네. 좋은데?
어, 불도 들어오고.
이거는 공룡 메카드? 뭔지 잘 모르겠다. 마인크래프트. 제가 마인크래프트는 안 해서 해본 적도 없고 보기만 몇 번 봤는데, 와, 트랜스포머 봐봐.
너무 알록달록하다.
트랜스포머
이게 트랜스포머?
옵티머스 프라임.
되게, 되게 빈티지하게 잘 표현했다.
싫어. 원피스. 와, 원피스 사우전드 써니호, 고잉 메리호. 이거는 프랑키 같고 이거는 뭐지? 원피스를 최근 안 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네. 초파가 무슨 로봇 같은 데 타 있는데? 이거는 그 칠무의 여제 배고, 이거는 해군 배. 이것도 해군 배, 거프 배인가? 드래곤볼이고.
하나, 둘, 셋, 김치.
뭐야?
뭐지? 설마 저기에 내 얼굴 합성해서 나오는 건 아니겠지?
출동 명령입니다. 우주에서 날아오는 운석을 파괴해 지구를 지켜주세요.
아, 사진 찍는 게 아닌 건가?
예, 출동 점프해주세요. 타임 오버. 내 순위는 몇 등일까요?
칠천구백오십 장. 어? 애들 되게 잘해.
고양이 있어, 나 여기.
가차? 아, 귀여워.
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.
해적왕이 될 거야.
카이조쿠 오레아나루. 저기서 사는 거. Delish, delicious restaurant.
여기 스티커로 붙어있어. <laughs>
고양 스타필드 토이 킹덤에서 산 실바니안 패밀리. 이제 실바니안 패밀리 네 개?
아니, 잠깐만. 다섯 개째. <laughs>
네, 이렇게 해서 오늘, 오늘은 고양 스타필드에 있는 킹덤, 토이 킹덤 이런 데를 와봤는데 장난감 정말 많이 있고요.
토이 킹덤. 응, 하루 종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여러분들도 장난감 구경하러 한번 고양 스타필드 토이 킹덤에 와보세요. 지름신 강림할 준비하고 와야 돼, 근데. <laughs> 자, 그럼 저희 다, 영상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Subscribe,
구독, 좋아요, 댓글!
like, comment.